오늘 그리스도를 바라보다 라고 하는 제목으로 말씀을 같이 나누고자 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제 홍해에서 모세라는 출중한 인물로 이제 홍해를 건너고, 여기가 약속의 땅, 요 약속의 땅, 요 일주일이면 가요. 일주일이면 그냥 호라랑 가는데, 무서운 거예요, 무서워요. 모세가 여기에 큰 군대가 있을 줄 알고, 그래서 이 뺑뺑 돌면 이 사막 가운데 여기서 뺑뺑 돌면서 돌다가 여기 와가지고 뺑뺑 해서 여기서 40년을, 여기 그냥 일주일이면 올라가는데 그걸 못 가고 40년을 여기서 사는 거예요. 40년. 광야, 모래, 사막, 물도 없는 곳에 여기서 40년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의 약속하신 그 약속의 땅에 가야 되는 그 광야 40년의 삶을 이야기한 것이 오늘 민수기 오늘 본문 말씀인 것입니다. 그랬죠? 이게 이제 이스라엘이에요. 여기 이집트에서 이렇게 똘똘똘 여기서 똘똘똘 여기서 거의 40년 살다가 이렇게 올라가면서 여기서 이제 이어지는 말씀이 오늘 민수기 본문 말씀이에요. 아까 성경 말씀 읽었죠? 백성들이 아이고 모세 선생님 왜 우리를 애굽에서 고깃가마에서 그냥 등 따숩고 배부르게 그냥 먹게 놔두지 왜 우리를 이끌어내서 이 광야 모래 있는데 먹을 것도 별로 없는데 이런 데서 왜 살게 했냐 하면서 막 하나님한테 막 이 삿대질 한 거예요. 어? 왜 나한테 왜 복도 안 주고 말이에요. 지긋지긋하게 고생시킵니까? 하나님이 살아계시면 나 이렇게 하나님 자녀 아닙니까? 하면서 왜 나 고생시키세요? 왜? 뭐 첫 복도 없고 <laughs> 남편 복도 지질이 없으면서 왜 나 고생시켜요? 하나님 앞에 막 원망하는 그런 원망 불평을 한 거예요. 원불교가 교회에 많아요. 원불교. 저는요 경험을 했어요. 사회생활하면서 사회생활에 남을 씹는 사람이 있어요. 남을. 그 사람을 막 비세워서 그런 얘기를 하는 사람이 있어요. 그런 사람 보면, 그런 사람이면 꼭 탈퇴를 하더라고. 탈퇴. 탈퇴라는 거 아세요? 딴 데로 가더라고, 딴 데. 원망 불평하는 사람 옆에 있으면 전이 돼요, 전이 돼요. 전 그래서 저는요, 이게 모토가 뭐냐면 저의 삶에 뭐냐, 즐겁게 살자 이거예요. 즐겁게. 안 돼도 즐겁게 살자 이거예요. 뭐 짧은 인생, 아유 기쁘게 살고 즐겁게 느끼며 살고 해야지. 저 그래요. 그래서 원불교 신자, 원망과 불평 이런 사람들을 싫어해요. 그래서 아주 보면 즐거운 사람이 있어요. 그런 사람을 만나고 짝짝 붙고 싶고 이렇게 하는 거예요. 근데 이 사람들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와서 막 하나님을 불평하고 원망하고 모세도 막 원망한 거예요. 그러니까 불뱀을, 이 불뱀이에요. 불뱀들을 막 모아다가 전부 막 이게 이스라엘 백성들이 막 물어가지고 거의 죽게 된 거예요. 막 죽으려고 하고 막 죽은 지도 있고 죽으려고 하기도 하고 막 그런 거예요. 이게 그런데 예수님이 1500년 후에 1500년 후에 예수님이 하신 말씀이 뭐라고 했느냐면 이런 말씀했어요. 요한복음에요. 1500년 후에 예수님이 그랬어요. 모세가 광야에서 뱀을 든 것 같이 인자도 들려야 하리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니라 그랬어요. 예수님이 1500년 후에 모세가 광야에서 뱀을 든 것 같이 인자도 들려야 하리니 그랬어요. 이게 무슨 말씀이냐면 모세가 백성들이 막 원망하니까 막 불뱀을 만들어서 막 이 거의 저반 죽게 돼서 막 아이고 살려주세요 막 백성들이 막 아우성 치니까 모세가 하나님 앞에 기도하니까 얘야 장대를 높이 전부대만한 장대를 높이 달아라. 달고 그 위에다가 놋뱀 알죠? 놋뱀을 만들어서 거기다 걸어놔라. 그러면 백성들이 그것을 쳐다보면 산다. 아이 나무에다가 놋뱀을 이렇게 만들어가지고 그걸 쳐다본다고 뭐 독이 불뱀 만들어 불뱀에 이렇게 물린 독이 뭐 어디 사라집니까? 독이 없어집니까? 그런데도 하나님은 모세 보고 그렇게 하래요. 그러면 산다는 거예요. 우리는 불뱀 같은 거 딱 물리면은 아이고 막 큰일 났네. 병원에 가서 약 맞고 주사 맞고 막 하고 그러죠. 당연히 해야죠. 근데 예수님은 모세는 하나님은 뭐라고 하느냐면 위를 바라보라. 그리스도를 바라보라 라고 말씀합니다. 하나님을 바라보라 라고 말씀했어요. 우리의 삶이 어렵고 힘들 때마다 하나님을 바라보라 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 말씀이 여기 그림에 있어요. 이게 바로 모세가 여기 나무 장대에다가 놋뱀을 만들으니까 병든 사람이 쳐다보는 사람은 살았어요. 근데 쳐다보지 않은 사람은 죽었다고 성경은 그렇게 말하고 있어요. 이게 높은 장대의 놋뱀입니다. 백성들이 쳐다봤어요. 여기 안 쳐다본 사람도 있을 거예요. 아마 안 쳐다본 사람들은 죽었다고 성경에 기록되어 있어요. 이게 뭐냐? 이게 뭐냐? 사람들이 아까 요한복음 말씀했죠. 1500년 후에 요한복음에 예수님이 나도 들려야 하리니 나를 바라보는 자는 산다라고 예수님이 말씀하셨다는 사실이에요. 그래서 고린도후서 5장에 하나님이 죄를 알지 못하신 이를 위하여 우리를 대신하여 죄로 삼으신 것은 우리로 하여금 그 안에서 하나님의 의가 되게 하려 하심이라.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저주를 받은 바 되사 율법의 저주에서 우리를 속량하셨으니 기록된 바 나무에 달린 자마다 저주하려는 자라 하였느니라. 그랬어요.
그래서 예수님을 바라보는 사람들은 산다 라는 것입니다. 그러면 예수님을 바라보는 사람들은 뭐로 어떻게 예수님을 바라보는 사람들, 그런 사람들은 어떻게 사느냐? 뭐 예수님이 뭐 어디 교회에 저렇게 그림으로만 예수님이 바라보는 것입니까? 성경은 이렇게 말씀해요. 너희가 거듭난 것은 썩어질 씨로 된 것이 아니요 썩지 않을 씨로 된 것이니 살아있고 항상 있는 하나님의 말씀으로 되었느니라. 오직 주의 말씀은 세세토록 있도다 하였으니 너희에게 전한 복음이 이 곧 말씀이니라. 그랬어요. 성령으로 우리가 거듭나는데, 내가 성령을 지금 빼먹었는데 여기에 우리가 거듭나는 거, 그러니까 우리가 살 수 있는 길은 뭐냐? 썩지 않은 살아있고 항상 있는 하나님의 말씀으로 산다 했어요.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말씀이 뭡니까? 성경이에요. 성경. 하나님의 말씀. 캐논. 하나님의 말씀으로만이 산다라고 말씀했어요. 그래서 하나님을 바라보라는 것입니다. 그리스도를 바라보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한자리에 모여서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그 말씀으로 거듭나서 우리가 하나님을 바라보고 그렇게 하면 우리의 생명이 산다라는 것을 말씀해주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분이 예수 그리스도. 이분이 십자가에 매달리셨어요. 우리를 살리기 위해서 이분만 바라보는 사람들은 치유를 받고 산다라고 성경 말씀에 그랬습니다. 그분이 그리스도 부활하신 예수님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면 다음에 말씀 들어보겠습니다. 우리가 우리는 우리 교회에 이제 성도들은 이제 구원받은 우리 성도들은 이제 나아가야 돼요. 이제 뭐를 받아야 돼요? 훈련을 받아야 돼요. 왜냐하면 이 땅에서 우리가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살았기 때문에 이제 그 훈련을 받아야 되는데, 훈련을 이게 비전나무라고 그랬어요. 이 비전나무, 그죠? 이 비전나무, 나무를 제가 그려보겠습니다. 이렇게. 이게 나무예요. 아, 이렇게 나무예요. 나무. 자, 제가 이 나무에 처음에 뭐라고 했냐면, 여기 나무 기초에 뿌리에 뭐냐면 여기다 성경을 썼어요. 너희가 그러므로 너는 가서 모든 족속으로 제자를 삼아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으로 침례를 주라. 여기에 근거에서 우리 교회의 나무가 비전나무가 세워지는 거예요. 그리고 여기 있죠? 요게 마태복음 요 그 말씀이에요. 가장 큰 계명은 예배와 나눔. 이 나무가 뭐냐면 하나님 사랑과 이웃 사랑하라. 이 계명이에요. 이 계명에 의해서 우리 교회가 튼튼하게 세워져 있다는 겁니다. 그리고 우리 여기의 핵심 가치가 뭐냐? 핵심 가치는 여기 있어요. 전도.
예배 드려도 그만 안 드리면 가세요. 예배 반드시 그랬어요. 그리고 나눔. 아까 말했죠. 마태복음 22장 37절에서 40절 말씀을 그러므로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네 하나님을 사랑하고 네 이웃을 사랑하라. 이게 전도 예배 나눔의 핵심 가치라는 것입니다. 우리 사명선언문 있어요. 사명선언문 여기 있죠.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께서 부탁한 위대한 명령은 믿음의 영향으로 가장 큰 계명은 삼위일체 하나님께 예배와 이웃에게 나눔을 실천하여 1만 명의 출석교인을 목표로 한다. 이게 사명선언이에요. 어디 기업이고 어디 국가고 다 사명선언문이 있습니다. 미션 있어요. Great Mission. 그 사명선언문에 우리 교회가 이거로 나아가는 거예요. 우리 교회의 목표가 뭐냐? 1만 명입니다. 1만 명. 그리고 우리 프로그램이 뭐냐? 프로그램은 여기 있죠? 새신자 훈련 총서. 제가 전에 그림으로 그렸죠. 물에서 건짐받는 것이 구원이다. 죄가 한 개라도 있으면 지옥 간다. 이런 그림을 제가 그렸어요. 이게 기초훈련을 제가 교육 시스템 했어요. 이게 프로그램이에요. 오늘 지금 바늘 침례교회 기본훈련, 요게 지금 요 기본훈련 요 공부를 하는 거예요. 그리고 전도전학 페이스 여행을 그동안에 해왔어요. 주일날 오후에 또 금요일날 이렇게 하고, 이거 멘토 훈련 앞으로 할 거예요. 이거 품생가발 지금 주일마다 하고 있잖아요. 이게 우리의 프로그램이에요. 프로그램. 우리의 결과들은 뭐냐? 1만 명이에요. 1만 명 출석교인이에요. 그래서 우리 교회가 이렇게 우뚝 서게 제가 그림을 못 그려요. 그래서 이 그림을 그리는 것 대신에 비전나무를 그린다고 하는 것이 이렇게 그린 거예요. 그래서 우리 교회는 이런 사명 선언문대로 나아간다. 제가 구구절로 했어요. 저는요, 천사하고 목회하는 게 아니에요. 천사 보이나요? 안 보여요. 제가 천사하고 뭐 목회할 필요가 없어요. 저는요, 어르신들하고 저하고 목회하고 있는 거예요. 목회 뭐냐? 사람들을 모아서 모아놓고 하나님 나라 확장하는 거예요. 제가 천사하고 막 황황하게 안 해요. 어르신들 한 사람 한 사람들이 우리 교회의 이 핵심 멤버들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교회가 어르신을 통해서, 저를 통해서, 우리 교회 전교를 통해서 우리 교회 비전나무가 팍팍 올라간다는 것입니다. 우리 아까 말했죠? 기초. 아까 여기 그림 그리면서 땅바닥에 뿌리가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내게 주셨으니 그러면 너희는 가서 모든 족속으로 이 말씀에 의해서, 그리고 예배와 이웃사랑 이 말씀에 의해서 우리 교회가 이끌어 나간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제 교회를 경험하기 위해서는, 이 교회 우리가 훈련하기 위해서는요, 뭐가 필요하냐면, 처음에 뭐가 필요하면 우리가 머리가 필요해요. 머리. 머리. 우리 교회를 이해를 해야 돼요. 이해. 우리 교회의 비즈나무가 어떤 거다, 프로그램이 뭐다, 핵심 가치가 뭐고 기초가 뭐다, 이 머리로 이해를 해야 돼요. 제가 구구절절히 주보에다 드렸고, 제가 설교하며 그동안 여러분에게 설교한 그것이 머리로서 개념을 이해를 해야 돼요. 아, 우리 교회 가는 방향 이런 거구나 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마음으로 우리 변화를 체험해야 돼요. 우리 교회에 이제 그 훈련 상황에서 가면 우리 전부 똑같이 우리 성도들이 이 변화 체험하는, 마음으로 변화 체험을 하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체험해야 되는 거예요. 그리고 손으로 우리는 기술을 이 교회를 이끌어나가기 위해서 이 일을 해야 된다고 말씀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가 이제 기본 훈련에 참여해야 될 9가지가 자세가 있는데, 마음문을 열고 기도하는 심령으로 우리 교회가 성도들이 임해야 되는 거예요. 우리 교회의 반월 침례교회 마음을 열고 기도하는 심령으로 우리 여기에 임해서 훈련에 참여해야 되는 거예요. 모든 분야에 하나라도 게으르지 하지 말고 참여해야 되는 거예요. 주위에 있는 사람들을 잘 살펴봐야 돼요. 잘 옆에 있는 사람들을 잘 살펴보고, 당신의 멘토가 해주는 말을 잘 들을 거예요. 당신의 멘토, 즉 뭐냐면 당신을 인도한 사람, 그리고 뭐예요? 총무, 전도부장 말 잘 듣고, 그리고 여전도회장 말 잘 듣고, 그리고 남전도 회장 말 잘 듣고, 집사 회장의 말을 잘 듣는 거, 이걸 잘 들어야 되는 거예요. 이게 우리 교회의 기초로서 해야 될 일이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당신의 배우자, 극동방송에는요, 저 극동방송국에는 입사를 하려면 이혼한 사람은 극동방송에서 그만둬야 돼요. 그만큼 배우자가 얼마나 중요한지 몰라요. 배우자의 말에 귀를 기울이고 함께 참여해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건강한 교회는 한 가정의 남편과 아내가 합력해서 그 말에 따라서 교회가 이끌어가는 거예요. 브리스길라와 아굴라와 같이 이런 그 배우자의 말을 귀를 기울이고 함께 참여하는 사람, 이 사람만이 가장 그 교회의 건강한 중추적 역할을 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강의 동안에 실습을 정하고 그것을 숙지하기 위해 힘을 쓸 거, 그리고 실습 시간을 잘 거, 멘토를 가질 거, 상담하는 사람들은 상담을 가질 거예요. 그리고 기본 훈련을 한 후에는 교회의 리더자 이 그 모임에 주일 오후 1시 이 모임에 꼭 참여할 것. 이것이 교회의 우리 교회에 기초하는 것입니다. 우리 교회는 그냥 세워진 것이 아니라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세워진 것입니다. 하나님 나라는 단지 하나밖에 없습니다. 하나. 하나님 나라는 하나밖에 없어요. 그것은 하나님께 속하는 나라예요. 그래서 우리 교회는 이 하나님 나라에 이 하나밖에 없는 거기에 속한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 나라는 그의 교회를 통해 세상 끝까지 확장하는 이런 것입니다. 그리고 교회는 사도적인 기능을 통해 하나님 나라를 확장하는 거예요. 사도적인 기능을 통해서. 즉 뭐냐면 예수님의 12제자에 예수님의 모든 수화를 다 듣고 예수님의 기능을 예수님의 명령을 따르고 그의 가는 길을 따르는 사람, 이 사람이 하나님 나라를 확장하는 거예요. 성경의 신약은요, 하나님 앞에 헌금을 어떻게 해야 되는 줄 아세요? 하나님 앞에 10의 1이 아니, 10의 1보다 더 많이 드려야 돼요. 10의 1보다 더 많은 하나님 앞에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쓰여지고 있어요. 어떤 단체는요, 소득에, 자기 개인 소득의 10의 9, 10의 8을 쏟아부어요. 이 교회를 위해서 쏟아부어요. 그 교회는요, 전 세계 공산권권 또 이 이슬람권 이런 교회에 거기에다가 투자를 해요. 목숨을 걸고 투자를 합니다. 교회는요, 10의 1만 하나님 앞에 딸랑 내고 아, 나 다 했네, 이게 아니에요. 교회는, 신약교회는 예수님의 명령하신 그 교회는 소득에 수많은 소득을 하나님 앞에 구제하며 선교하는 일에 투자한 거예요. 이것이 진정한 사도적인 교회의 하나님 나라 확장한 것입니다. 그리고 예수님의 첫 번째 사도적인 기능을 갖고 예수님의 첫 번째 예수님은 첫 번째의 사도입니다. 사도. 예수님은 첫 번째의 사도예요. 그리고 예수님의 모든 제자들은 사도적인, 예수님의 모든 제자들은 사도적인 사람들이라고 몰랐어요. 그래서 예수님의 제자인 우리는 사도적인 사람들이에요. 지옥 가는 영혼 하나님 나라를 확장하기 위해서 이 모든 일을 다 투신하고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이 선교와 이 구제를 위해서 쓰여지게끔 하는 것이라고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반월 침례교회는 영적인 교회, 영적인 몸이에요. 영적인 몸.
그래서 영적인 유기체예요, 우리는. 그래서 영적인 유기체를 몸으로서의 이 존재로서 성령의 도움 없이는 시작도 하나 세워질 수 없습니다. 교회를 세우는 일은 하나님이 하시는 일입니다. 교회는 건물이 아니라 조직이나 기관이 아니고 영적인 몸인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교회는 영적인 몸이에요. 건물이 교회가 아니고, 그리고 기관, 이게 단체가 아니라 어떤 무슨 선교회, 뭐 복음 선교회, 이건 교회가 아니에요. 선교 단체죠. 그리고 무슨 어디 무슨 뭐 선교 단체, 여기에다 뭐 헌금하고 하는 사람들 아니에요. 교회는요, 어떤 조직이나 단체가 아니고 영적인 몸, 이것만 가지고 교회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교회는 기능적인 몸입니다. 교회는 기능적인 존재입니다. 그러므로 눈에 보이는 교회에서 예배, 전도, 훈련, 제자훈련, 사역, 친구회, 선교 등 이것이 교회에 우리 교회가 해야 될 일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교회는 관계적인 몸입니다. 교회는 사람을 하나님과 화해하는 데 만드는 것이고 동시에 사람과 사람 사이를 화해하게 하는 것입니다. 이것은 수직 및 수평적 관계에서 이루어진 것입니다. 관계를 잘 관계적인 것이 교회예요. 하나님과 우리, 그리고 사람과 사람, 이 관계적인 것이 우리 교회인 거예요. 그리고 교회는 뭐냐면 재생산적인 교회인 몸입니다. 재생산적인 몸입니다. 교회는 세운 일 자체로 끝나는 것은 아닙니다. 건강한 교회는 재생산하는 아닙니다. 또다시 교회를 개척해야 되고 또다시 교회를 만들어서 거기서 뿌려나가게 해야죠. 그것이 우리 교회에 해야 될 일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교회 리더자는 중생한 우리 교회 리더자는 거듭난 신자여야 돼요. 예수님을 구주로 믿고 내가 구원받았습니다. 나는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하나님 중심으로 예수님 중심으로 사는 것이, 이것이 제가 해야 되는 것이다 라고 하는 것이 리더자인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과의 건강한 이 관계를, 그리고 계속 하나님과의 건강한 관계를 맺어가야 되는 것입니다. 이것이 리더자인 것입니다. 그리고 교회 이 개척자는 개척자로서의 비전, 우리 교회의 비전과 그 역할을 잘 수행하고 이해하는 사람, 이런 사람들이 우리 교회를 해야 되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 교회는 뭐냐면 우리 교회를 비전을 가진 자, 우리 교회에 꿈을 가진 자, 아, 내가 우리 교회에 10,000명을 만들어야 되겠다, 10,000명을 출석교인으로 만들겠다, 이런 비전을 가진 사람, 이런 사람이 우리 교회의 리더자이고 같이 우리 교회의 개척자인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 교회의 분명한 동기를 가진 자, 그리고 사역에 대한 성장에 창조적 사역에 대한 창조적 이런 사역의 주인의식을 가진 사람. 아, 어떻게 하면 교회에 10,000명을 만들어야 되겠다. 어떻게 하면 교회에 사람들을 지옥 가는 영혼을 건져야 되겠다. 이런 주인의식을 가진 사람. 그리고 지옥 가는 영혼을 건져야 되겠다. 이런 관심을 가진 사람. 이런 사람이 되는 것입니다. 이런 사람들은 배우자의 협력을 하는 사람이에요. 배우자의 협력을 얻어서 이 비전을 만들어가는 것, 이것이 아주 중요한 것입니다. 그리고 뭐냐면 그 효과적인 관계성을 가지고 있는 사람, 그리고 교회의 성장을 위해서 자신을 헌신하는 사람, 그리고 다른 사람들과 이 관계를 잘 가지는 사람, 그리고 유연성과 적용성 있는 사람, 유연한 사람. 아주 강한 사람은 부러지면요 못 써요. 그런데 유연한 사람은요 써요. 그리고 이 연합을 잘 세우는 자, 그리고 공처럼 바운스가 잘 되는 사람, 탁 치면요, 탁 치면 교회 뚝 따라가는 사람이 아니라 탁 치면 교회로 다시 또 오는 사람. 이게 공처럼 바운드 되는 사람이에요. 얼마나 중요한지 몰라요. 사회생활에서 뭐 해도 그 사람 탁 치면 그냥 푹 가서 우리 교회 뭐 졸업 이것이 아니라 다시 오는 사람. 이게 공처럼 바운드가 잘 되는 사람. 이런 사람들을 아주 중요하게 사회에서나 어디서나 귀중한 사람이에요. 그리고 믿음을 실천한 사람. 이런 사람들이 우리 교회의 멤버가 되어야 된다는 것이죠. 우리 교회의 기초가 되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훌륭한 지원이 되는 시스템이 필요합니다. 우리 교회는 누군가가 도와줘야 돼요. 누군가 훌륭하게 우리를 지원해줘야 돼요. 나를 도와줘야 됩니다. 그리고 또 우리 교회를 도와줘야 돼요. 그런 필요함이 필요한 것이죠. 그리고 교회 우리 개척자는 희생한 각오한 기대가 필요합니다. 꿈을 키워야 돼요. 제가 주보를 드리고 그리고 이런 그 꿈을 드리고 그런 사명선언을 드리고 이런 것은 우리 교회의 꿈을 갖고 기르고 나가는 것입니다. 이것이 우리 교회의 기초인 것입니다. 이제 우리 교회는 이제 이런 비전나무에 의해서 우리가 움직이고 나가고 꿈을 키워나갑니다. 그러니까 제가 이거를 제시했으니 저를 따라오시고 같이 협력하고 relation 관계를 잘해서 우리 교회, 저도 우리 교회를 섬기는 사역자, 섬기는 사람은 한 사람이에요. 어르신들도 섬기는 사람 하나예요. 우리 성도들도 섬기는 사람이 그 중에 하나의 유기체예요. 영적인 몸이에요. 여기서 사역을 해서 하나님 나라를 확장하는 것이, 이것이야말로 우리가 가장 보람된 일이고 가장 기쁜 일이고 최고의 고귀한 명령 수행하는 거예요. 가장 위대한 명령을, 이 세상에서 가장 지고한 명령을 수행하는 거예요. 이거보다 더 귀한 사역은 이 세상에서는 없는 것이라고 말씀해 주고 있어요. 왜냐? 창조주 하나님이 우리에게 말씀하셨어요. 그 일을 수행하다가 우리는 인생 끝나면 되는 거예요. 그것이 하나님의 목적이에요. 하나님의 관점에서 볼 때 우리는 그래요. 그걸 이뤄나가자는 거예요. 그것이 이뤄나갈 때 여러분과 저는 그 사명을 다 감당하는 거예요. 그리고 잘했다. 하나님이 너 수고했다. 너 잘했다. 그 말 한마디 듣고 우린 한마디 듣는 그 위로의 말 한마디 듣는 그것을 우리는 위로를 삼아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러는 여러분과 저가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합시다.